안녕하세요. 세계 자전거 여행자 이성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마추픽추를 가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까지 제가 경험한 것을 토대로 설명을 좀 자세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타크나에 있는 작은 공원이에요. 마추픽추를 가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경험한 것을 토대로 전체적이고 총괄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마추픽추를 가기 위해서 알아야 될 도시가 3개 있습니다. 3개. 우선 첫 번째 쿠스코입니다. 쿠스코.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쿠스코에 머물면서 마추픽추를 다녀옵니다. 그래서 우선 알아야 될 도시는 당연히 쿠스코죠. 그 다음에가 이제 아구아스칼리엔테스라고, 아구아스칼리엔테스는 이름이 아구아스칼리엔테스인데 마추픽추 바로 밑에 있는 도시예요. 마을이죠, 마을. Pueblo. 거기 가면 아예 Pueblo de 마추픽추라고 쓰여 있어요. 마추픽추 마을이라고 마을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알아야 될 도시는 바로 아구아스칼리엔테스. 그래서 쿠스코와 아구아스칼리엔테스만 알면은 마추픽추를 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아구아스칼리엔테스라는 그 동네가 매우 독특합니다. 버스로 그곳을 갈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아구아스칼리엔테스에 버스가 들어간다면 사람들은 매우 쉽게 아예 아구아스칼리엔테스에 가서 마추픽추를 올라가겠죠. 근데 이제 그게 아니기 때문에
¿Usted? ¿De dónde es usted?
Soy coreano.
Ah, me parecía por la voz.
¿Por qué? ¿Te gusta coreano?
No, sino que me da curiosidad por los países cómo serán.
Ah, ¿tienes curiosidad sobre Corea?
Sí. Sí.
Ah, ¿por qué?
Pues por curiosidad, ¿no?
<laughs> Solo curiosidad.
La curiosidad se siente.
Ah, interés.
Y interés.
Ah, ¿cuántos años tienes?
10.
10.
Sí. Pero no estoy conociendo.
Ah, siéntate aquí. <laughs> Conmigo.
Sí,
¿Ah?
sí, bueno.
Ah, cerca, cerca. Ah, qué lindo. Ah, ¿Cómo se llama esta perro?
Sí. Laika.
Laika. Wow.
Sí.
<laughs> ¿Vives aquí? ¿Tacna?
Sí, yo soy de Colombia, vivo en Tacna.
Oh.
No me parece muy bonito Corea, es como muy bonito. Su país es muy hermoso.
Sí, muy bonito, muy hermoso. Claro. 그러니까 쿠스코와 아구아스칼리엔테스는 반드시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도시가 하나 있습니다. 쿠스코와 아구아스칼리엔테스 가는 길목에 있는 중간에 있는 도시가 하나 있어요. 그 이름이 오얀따이땀보입니다. 오얀따이땀보. 뭐 영어식 발음을 해가지고 올란따이땀보라고 하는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원래 지명 이름은 오얀따이땀보입니다. 그게 이제 왜 그 도시가 중요한지는 조금 이제 들으시면 아마 이해가 금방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쿠스코에서 그 마추픽추를 가는 가장 좋은 방법. 첫 번째, 그 잉카 트레일이라고 있습니다. 잉카 트레일. 제가 알기로는 3박 4일인데, 저는 그거를 못한 게 정말 한이 됩니다. 한. 네. 근데 이제 그 잉카 트레일은 워낙 그 인기가 있어서 성수기에는 한 두세 달 전에 예약을 해야 되고, 보통 때도 한 달 전에는 예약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어마어마한가 봐요. 가는 과정이 가장 자연을 접하면서 옛날 잉카인들이 그 마추픽추를 갔던 방법을 재현해서 가는 건데, 그 뭐 이제 그 투어사에서 그룹으로 가죠. 그러면 이제 헬퍼들, 짐꾼들도 데리고 텐트 같은 것도 치고 음식도 해 먹어 가면서 캠핑 생활을 하면서 이제 팀으로 그 마추픽추를 가요. 근데 제가 워낙 계획 없이 다니는 그 자전거 여행자라서 그것을 미리 예약을 하는 것을 못하고 왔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그 잉카 트레일을 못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마추픽추를 가신다면은 가장 권하고 싶은 것은 잉카 트레일입니다. 그래서 부디 그 미리 한 달 전쯤에 또는 두 달 전쯤에 예약을 하셔가지고 잉카 트레일로 마추픽추를 가십시오. 이게 최고입니다.
그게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이고, 그게 이제 첫 번째 제가 소개하고 싶은 그 마추픽추를 가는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법은 가장 쉽게 가는 방법입니다. 아침 새벽에 서두르면 하루 만에 마추픽추를 갔다 오는, 쿠스코에서 마추픽추를 갔다 오는 방법이에요. 이제 기차입니다. 기차. 좀 비쌉니다. 장점은 자관 편안하게 가장 빠르게 하루 만에 그 쿠스코에서 마추픽추를 갔다 올 수 있는 여행 방식이에요. 쿠스코에서 곧장 기차를 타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아구아스칼리엔테스까지 직접 가는 거예요. 그게 가장 편하고, 가격은 제가 알기로 가장 저렴한 기차가, 뭐 이 나라도 기차에 급이 있으니까 가장 저렴한 게 제가 알기로는 한 13만원 그 정도고, 가장 비싼 거는 한 30만원 정도더라고요. 여기에서 30만원이면 뭐 엄청난 돈이니까요. 근데 어쨌든 그러면 이제 ida vuelta 왔다 갔다 다 해가지고 이제 쿠스코에서 마추픽추를 하루 만에 갔다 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방법은 뭐 시간이 없고 뭐 경제적 여유가 있고 뭐 이런 분들한테는 근데 추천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돈 문제가 아니고 그 어떤 곳을 갈 때 비용을 많이 지불하면 지불할수록 자연과 단절이 됩니다. 그건 분명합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잉카트레일, 그것도 뭐 가격은 비싸지만은 그러나 자연을 가장 접할 수 있는 방법이고, 그러나 기차로 타고 가고 기차로 타고 돌아오면은 뭐 그냥 정말 마추픽추만 급하게 보고 내려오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방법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런 방법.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법이 뭐냐? 여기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제가 이제 그 아까 제 그 마추픽추를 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도시 하나가 있었죠. 오얀따이땀보. 오얀따이땀보는 그 이제 가장 간단하게 말하면 쿠스코에서 오얀따이땀보까지는 버스를 타고 와요. 그리고 오얀따이땀보에서 기차를 타고 아구아스칼리엔테스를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비용이 줄겠죠. 왜냐하면 쿠스코에서 오얀따이땀보까지는 기차를 타도 버스를 타도 뭐 주변 경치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뭐 근데 가격은 훨씬 싸죠, 버스가. 그래서 보통 투어사의 패키지 그 마추픽추는 거의 다가 이제 쿠스코에서 오얀타이탐보까지는 버스, 그리고 오얀타이탐보에서는 기차로 아구아스칼리엔테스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세 번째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또 뭐가 있냐? 기차를 거의 안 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디를 가냐면, 지금 지도를 보시면 이제 좀 이해가 되는데, 마추픽추가 있는 그 산 주변이 이렇게 뺑 둘러서 도로가 있습니다. 뒤로. 그러니까 아구아스칼리엔테스 뒷동네에, 뒤쪽에 그 산타 마리아와 산타 테레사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가장 저렴하게 가는 방법이, 쿠스코에서 아까 전에 말한 오얀타이탐보까지 버스를 타고, 오얀타이탐보 주변에 이제 또 뭐 볼 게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오얀타이탐보에서 버스를 타고 이제 산타 테레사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타 마리아나 산타 테레사를 가서, 그 다음에 산타 테레사에서 어디를 가냐면, 이드로엘렉트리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드로엘렉트리카. 저는 처음에 왜 지역 이름이 이드로엘렉트리카인가, 이건 뭐 수력 전기 이런 거와 관계 있는데 물전기 이게 뭐지? 라고 이제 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거기는 사람 사는 데가 아니에요. 물론 가게는 있습니다. 식당하고 가게는 있는데 수력 발전소예요. 그래서 이드로엘렉트리카입니다. 그래서 그 이드로엘렉트리카에 가서 이제 다시 아구아스칼리엔테스를 가는데, 이드로엘렉트리카에서 아구아스칼리엔테스까지는 또 기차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저렴하게 가고 또 그 경치가 보기가 좋은 곳이 어디냐면 바로 이드로엘렉트리카에서 아구아스칼리엔테스까지 기찻길 옆을 따라서 걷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 쿠스코에서 기차를 타고 가면은 아구아스칼리엔테스까지 직접 쫙 가지만, 그렇게 가지 않고 이제 비용을 줄이고 자연을 많이 보고 걷는 방법은 뒤로 쭉 돌아서 산타 마리아, 산타 테레사를 거쳐서 산타 테레사에서 버스를 타고 이드로엘렉트리카를 들어가고, 그 이드로엘렉트리카에서 기찻길을 따라서 옆으로 걷는 거예요.
기찻길 옆으로. 그래서 이제 거기에 도착하는데, 그 걷는 시간은 한 2시간입니다. 기차를 타면 1시간이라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40분, 30분밖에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굉장히 가깝습니다. 근데 이제 걸으면 2시간이에요. 그래서 많은 젊은이들이 거기를 걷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도 보시겠지만 상당히 많은 친구들이 거기를 걸어요. 저는 정말 거기를 걷고 싶었는데, 자전거를 타고 싶었는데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세 번째 방법이 바로 그겁니다. 자, 첫 번째 쿠스코에서 버스를 타고 오얀타이탐보를 가고, 오얀타이탐보에서 다시 그 산타테레사, 산타마리아 일로 가서 이드로 엘렉트리카까지 가서 걸어서 마추픽추를 도착하는 거예요. 아구아스 칼리엔테스. 자, 그런데 저는 어떻게 했냐? 저는 한국에서 출발하면서 이제 나름 이제 이렇게 연구를 했는데, 뭐 그렇게 막 그때 연구를 할 때 잉카 트레일을 알았더라면 잉카 트레일을 당연히 신청했을 건데, 이 다 경험하고 난 뒤에 왜 제가 이렇게 후회를 하냐면, 제가 자전거를 타고 쿠스코에서 우루밤바 주변에 있는 모라이라는 곳에까지 가서 그 모라이를 보고 다시 우루밤바에서 이제 그 오얀타이탐보까지 자전거를 타고 갔고, 오얀타이탐보에서 자전거를 타고 그 아브라말라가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는 올라가는 그 거리가 고도가 1500m 차이가 나요. <laughs> 그래서 그거는 거리도 한 60km, 그러니까 60km 거리를 1500 고지를 그냥 자전거를 끌고 올라가는 거, 그거는 뭐 괜히 그거 했다가 뭐 한, 글쎄요, 한 3, 4일 걸리면 가능하겠죠. 근데 그거는 엄두도 나지 않고 해서 이제 차를 렌트해 가지고, 렌트가 아니고 참 차를 얻어 탔어요. 페루에는 차를 히치하이킹은 불가능한 나라입니다. 다 돈을 주고 가야 되고. 그래서 저는 아브라말라가에서 이제 자전거를 주행을 해가지고 아까 전에 말한 산타테레사까지 갔어요. 그리고는 이제 그 이드로엘렉트리카까지 갔죠. 그 주변은 지금 뭐 자전거를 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도로들이 공사를 해가지고 뭐 엉망입니다. 뭐 자전거 주행이 불가능해서 버스를 타고 이제 그 이드로엘렉트리카 가는데, 그래서 저는 이드로엘렉트리카에서 젊은 애들이 걷는 것처럼 저는 거기를 자전거를 끌고 타고 뭐 이렇게 가려고 계획을 했어요.
근데 그것만 됐으면 저는 또 막 나름 성취감이 있었을 텐데, 불행하게도 이드로 엘렉트리카에서 그 아구아스 칼리엔테스까지 가는 그 길은 자전거 주행을 아예 금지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관리인이 서가지고 내가 자전거 타고 이제 끌고 들어가니까 아예 부르더니 나 알았는데 그 자전거 못 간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저는 그것도 이제 웃기죠. 그래서 거기서 뭐 자전거를 보내고 걸어갈 수도 없으니까 할 수 없이 기차를 탔어요. 그래서 이제 이드로 엘렉트리카에서 마추픽추까지 이제 기차를 타고 갔고, 또 기차는 기차에 자전거를 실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자전거는 수화물로. 근데 여기가 워낙 뭐 페루가 모든 시스템이 좀 불안하죠. 어설픕니다. 여러 가지가 우리나라 60년대 수준이에요. 정말로 시골 가면은. 그래서 그 자전거를 이제 수화물로 아구아스 칼리엔테가 붙이고 저는 기차를 타고 갔어요. 그게 이제 이게 요번 제가 여행을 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는 뭐 다시 그 자전거를 타고 싶진 않더라고요. 너무 힘들게 가서. 그래서 이제 아예 그 오얀타이탐보까지 그 아구아스 칼리엔테스에서 오얀타이탐보까지 기차를 타고 왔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오얀타이탐보에서 마침 승용차 하나가 그 호객 행위를 하길래 물었더니 15솔 <laughs> 우리나라 돈으로 한 5,000원 정도 주고 아주 편안하게 근데 왔습니다. 쿠스코까지. 근데 참 허무한 게 제가 쿠스코에서 갈 때 그 산길을 타고 막 오르막 내리막 하고 그 아구아스 칼리엔테스까지 갈 때가 무려 5박 6일이 걸렸거든요. 물론 중간에 뭐 캠핑 생활도 너무 행복하게 하고 뭐 재밌는 일도 많았고 하지만 돈은 돈대로 들고 시간은 시간대로 걸리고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자전거도 못 타고. 그래서 만약에 제가 5박 6일 동안 그 간 그 과정을 만약 다시 하라 그러면 절대로 안 할 겁니다. 돌아올 때 아구아스 칼리엔테스에서 그 기차 타고 오얀타이탐보까지 오고 오얀타이탐보에서 쿠스코까지 오는데 아침 한 8시인가 출발했는데 오후 1시인가 2시에 쿠스코에 도착했어요. 그러니까 한 4시간 5시간 만에 올 거리를 갈 수 있는 거리를 저는 고생 고생하고 <laughs> 힘들게 해서 그 5박 6일 동안 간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좀 엉터리 여행이었는지 저는 후회를 합니다. 그러나 중간에 봤던 그 경치나 뭐 이런 것들은 또 다른 묘미는 있었어요. 그러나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쿠스코에서 자전거로 아구아스칼리엔테스를 가겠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대신 그 비용이나 그 시간을 가지고 차라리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잉카 트레일을 하면 그게 최고입니다. 그게 최고입니다. 절대로 자전거로 쿠스코에서 그 아구아스칼리엔테스를 가지 마십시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그 쿠스코에서 마추픽추를 가는 방법 네 가지죠. 네 가지. 첫 번째가 이제 가장 좋은 그 잉카 트레일, 그 깜포 K82라는 곳에 가서 3박 4일 동안 걸어서 아예 잉카 마추픽추를 가는 방법. 그게 첫 번째. 두 번째가 이제 기차로 한꺼번에 샥 가는 방법. 가장 비싸게 가는 방법. 빠르고. 그 다음에가 이제 버스와 기차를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가 이제 그 걸어서 이렇게 마지막 구간까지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타지 않고, 기차 타는 비용이 비싸니까 기차를 타지 않고 버스로 가서 마지막에 기차길을 걷는 방법. 그게 보통 네 가지예요. 근데 저는 이제 아무도 안 하는 다섯 번째 방법, 자전거로 간 거죠. <laughs> 자, 그렇게 오늘 한번 쿠스코에서 아구아스칼리엔테스 마추픽추 마을까지 가는 방법을 정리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시고 꼭 한번 마추픽추를 가는 거를 추천합니다. 저는 마추픽추는 죽기 전에 반드시 가야 될 곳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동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제 나름대로 분석을 했는데 뭐 사람들마다 다르니까요. 어떤 친구는 아주 실망을 했다더라고요. 그러나 저는 강추합니다. 마추픽추 멋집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Hasta pronto.